这个呢？这个叫什么呢？ 아, 富贵
富贵虾。
나 오늘 또 중국인 소리 한 100번은 듣겠네. 와. 와, 맛있다.
Hello.
아, 어서오세요. 연희동에 있는 라이라이라는 중국집을 한번 가보려고 하거든요. 지금 일단 미리 말씀드리자면 칠리가지가 진짜 맛있고 유린기도 맛있다고 해서 유린기도 먹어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멘보샤도 한번 먹고 싶고요. <laughs> 그냥 다 먹고 싶어요. 배고파요. 여러분, 근데 저 살 빠진 거 같잖아요? 저 요즘 다이어트 하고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여기에요, 라이라이. 진짜 약간 또 맛집 분위기 나죠, 바로. 청기 들어! 백기 들어! 두 손 다 들어! 제가 오늘 지금 시킨 거는 칠리가지, 유린기, 크림새우, 멘보샤, 차오판, 이거 볶음밥, 쟁반짜장면, 짬뽕. 이렇게 일단 7개 시켰거든요. 아유, 감사합니다. 멘보샤.
멘보샤. 중국어도 할 줄 아신다고?
아니요?
네, 할 줄 아신대요.
아, 크림새우.
힘세요. 谢谢。
예, 빠르다. 谢谢. 이거 뭐예요?
예, 유린기, 류린지
유린기. 这个呢？这个叫什么呢？ 아, 富贵虾啊，富贵虾仁。
富贵虾，对，啊，富贵有。
전혀 크림이 안 들어갔죠, 단어에. 귀한 새우래요. 이거.
또 반복되겠다.
쿡쿡해, 쿡쿡해. 촉촉해.
칠리가지, 干烧茄子，这干烧，干마른 건자.
아, 저기에 저, 잠깐만. 아, 干烧. 干烧茄子. 이게 여기 라이라이 식당을 대표하는 메뉴예요. 이거 진짜 볶음밥이랑 먹잖아? 죽어. 가지인데 이 사이에 고기 약간 다진 거 이렇게 있는데, 와, 가지 여러분 조심하세요. 가지가 이거 기름을 품고 있거든요. 진짜 엄청 뜨거운데 맛있어. 맛있다, 크림새우.
빵.
나 오늘 또 중국인 소리 한 100번은 듣겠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게 중국어로 뭐라 그래요?
깐샤오치즈. 근데 이런 건 중국에 없어요. 이런 메뉴는.
오.
맛있죠?
와, 가지가지 하네.
볶음밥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 와, 이게 마늘향이랑 그 완전 달콤한 칠리 소스보단 마늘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서 소스가 진짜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오, 좋은 생각. 이렇게.
제 건가요?
아, 멘보샤 크림새우 소스 찍어 먹으면 맛있다. 자, 이번엔 쟁반짜장. 확실히 쟁반짜장이 양념이 더 많이 배어. 와, 맛있다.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맛있다. 아, 푸파는 아닌데 죄송해요 여러분, 이제 말 하나도 먹을게요. 푸파는 아닌데.
저 만두 하나만 먹어도 돼요?
아니요?
하나만 먹을게요.
네. 이거 찍어 드세요.
아, 네네.
이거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만두 맛있다.
두 개 가져왔어요?
아니야, 억울해요. 아니.
이거 짜차이. 약간 중국에서 김치 같은 그런 느낌?
씹어요.
원래 2시간, 두세 시간밖에 안 걸려. 확실히 돼 있는 거야.
만두 왜 맛있지?
아, 보면서 먹는 거야.
만두가 바삭한데 부드러워. 그게 뭘까?
내가 너무 20, 30대야 뭐 지라고 다닐 때야 뭐
와, 이제 다 먹어간다. 칠리가지 또 한번 볶음밥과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떠가지고. 아, 진짜 맛있어요. 짜장이랑 먹어달라고? 이제 손님 많아지나 보다.
여기 손님 원래 이렇게 많아요?
네, 여기 줄 서서 먹는데요, 원래. 이번에 볶음밥이랑 쟁반짜장. 짜장면도 맛있어. 네, 두 분이서 오시면은 면 요리 하나랑 칠리가지 하나랑 볶음밥 하나 이렇게 시키면 될 것 같은데. 유린기는 약간 새콤한 닭튀김? 약간 족발도 냉채 족발이 있듯이 얘도 약간 닭튀김 중에서도 냉채 족발 맛은 아니지만 냉채 족발 같은 느낌 아시겠죠?
여기 또 여기 다 이거 진짜 작가 아니에요.
와, 짬뽕 맛있다. 나 많이 시켰나? 하긴 두 명이서 이 정도면 적당히 시킨 거 아닌가? 막 두 명이잖아요. 이 두께 보여요? 엄청 통통통통한 거? 마지막 가지 한 조각 볶음밥과 함께.
가지 싫어하시는 분들 은근 많잖아요. 호불호가 심한 식품이거든요. 근데 여기 가지는 먹어보시면 좀 생각이 달라질 수도 있는 가지예요. 먹어보면 아, 이런 맛이었다고? 이렇게 할 수도 있어. 면 포션은 새우를 만두소처럼 만든 거야. 그 다음 그거를 빵과 빵 사이에 넣고 튀긴 거. 그걸 못하는 집들은 기름 맛이 너무 강하거든요. 사람이 많아지기 전에 딱 적당히 잘 먹었다. 그지?
아니, 까지 말고.
팔차요?
네. 그 알죠? 그 무서운 썸네일 중화요리 버전. 머리 긁적긁적하는 표정 알죠? 더 냉한 표정으로.
머리 간지러우세요?
아니, 날 따라하지 말고. 뭐 이걸 다 먹었네, 내가 어떻게 먹었지? 뭐 이런 표정 하는 거예요?
아니요, 저는 왜 이걸 시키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놀라는 표정, 그럼 놀라는 표정. 엄청 잘하네.
밥 주세요, 밥! 아, 여러분 이렇게 오늘 여기 연희동에 있는 라이라이에서 제가 먹어봤고요. 생각보다 간단하게 먹었네요. 네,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 아니야, 나 8개 안 먹었어. 하나, 둘, 셋. 무엇을 먹어야 하는가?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다.
정신없어서 제대로 챙겨드리지 못해서.
아니에요, 저 군만두 엄청 많이 주셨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유, 그래, 아유, 감사합니다. 네, 谢谢. 네, 또 올게요.